안녕하세요. 국어 만근추 선생입니다. 수능 국어는 쉽습니다. 왜? 모든 것이, 그러니까 뭘 공부해야 할지, 어느 게 중요한지 본질이 정해져 있어요. 이걸 알면은 국어? 아, 정말 너무 쉽게 느껴질 건데 많은 학생들이 이걸 모르고 공부를 해요. 뭐 독서는 그냥 어렵기만 하고, 문법은 그냥 외우기만 하고, 화작은 뭐 풀기만 하고, 문학은 어떻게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그냥 감으로 풀고, 그쵸? 그리고 여러 강사, 또 여러 사람들이 기출분석이 정말 너무너무 중요하다고 말하는데 정작 기출분석은 어떻게 하는 것인지 이걸 모르니까 공부가 너무 비효율적으로 되는 거죠. 그렇다 보니까 시간을 투자해도 성적이 잘 안 오르는 겁니다. 수능 국어는 독서를 제외하고는 사실은 성적 올리기가 그닥 어렵지 않은 과목이라고 생각을 해요. 오늘은 수능 국어의 포인트, 즉 본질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화법과 작문부터 말씀드릴까요? 화법과 작문은 글의 유형에 따라 그 흐름이 고정되어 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 우리 생각을 한번 해볼까요? 화법과 작문 뭐 나와요? 뭐 발표, 토론, 토의, 이 외에도 뭐 여러 가지 것들이 있지만 발표는 하나의 화제에 대해 발표를 하죠. 토론은 하나의 화제를 토론하죠. 토의는 하나의 화제를 토의하죠. 그렇다 보니까 유형에 따라 글의 흐름이 고정될 수밖에 없고, 따라서 필연적으로 중요한 지점, 출제 지점 또한 고정될 수밖에 없어요. 발표는, 발표는 하나의 화제에 대해 정보 전달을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그 화제에 대한 정보 처리가 핵심이겠죠. 토론은 하나의 화제를 토론하기 때문에 찬성과 반대, 즉 대립 지점을 따져주는 게 출제 지점이겠죠. 토의는 하나의 화제를 토의하는데 의견을 제시하고 또 누군가는 반대를 하고 최종적으로 합의점에 이르고 중간중간 과정들을 정리해주는 게 출제 지점이겠죠. 출제 지점이 고정되어 있으니까 이를 아는 사람은 더 정확하고 빠르게 문제를 해결할 수 있겠죠. 나아가 문제 또한 고정되어 있어요. 청중과의 상호작용을 하고 있다. 시각 자료를 사용하고 있다. 공통학습 경험을 공유하고 있다. 많이 본 선지들이죠, 그쵸? 고정 출제되는 선지들은 지문을 읽으면서 바로 인지할 수 있어야 해요. 출제 지점과 마찬가지로 지문을 읽음과 동시에 아, 이건 문제로 출제되겠구나. 특히 이건 선지로 출제되겠구나. 이걸 알 수 있어야 합니다.
화법과 작문은 기출 분석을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 다음은 언어와 매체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문법, 그러니까 언어는 세세한 것까지 모두 외워 시험장에 가야겠다. 절대 이러시면 안 돼요. 평가원은 암기를 요구하지 않아요. 물론 기본적인 개념은 암기를 해야겠지만 무엇이 기본 개념이고 그리고 그 기본 개념을 어느 정도까지 외워가야 하는지 그걸 기출문제를 보면서 파악할 수 있어야 합니다. 어느 개념을 어느 정도까지 외워야 하는지 언어와 매체는 기출 분석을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 문학은 크게 현대시, 고전시가, 현대소설, 고전소설로 나뉘죠. 갈래마다 본질이 조금씩 다르긴 하지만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깊은 생각을 하시면 안 돼요. 지문 읽을 때 해석은 아주 기본적인 것만 하셔야 합니다. 해석은 지문 읽으면서 하는 게 아니라 선지 보면서 해석을 받아들이는 거예요. 선지를 볼 때 사실관계부터 따진 이후에 사실관계가 맞다면 해석은 웬만하면 맞겠지 해주세요. 애초에 해석이란 게 객관적이기가 어렵기 때문에 평가원은 너무나도 확실하게 틀린 선지만 문학의 답으로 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애매하다와 너무 확실하게 틀렸다, 이 선을 그을 줄 알아야 해요. 문학의 공통 본질과 앞으로 알려드릴 네 갈래의 핵심을 공부하여 기출에 적용하는 게 문학의 기출 분석입니다. 고전시가부터 말씀드릴게요. 고전시가를 어려워하는 학생들이 굉장히 많죠. 근데 왜 어려워요? 공부를 안 해서 어려운 거예요. 공부만 하면, 그래서 고어를 읽을 줄만 알면 매우 쉽습니다. 왜? 깊이가 없기 때문이에요. 주제가 너무 뻔하죠. 자연, 임금, 세속. 항상 똑같죠, 그쵸? 그래서 고어를 어떻게 읽어야 하냐? 상춘곡, 사미인곡, 속미인곡 이런 고전시가의 대표작들을 한글 해석본과 고어를 병행해서 여러 번 읽어주기만 하면 됩니다. 현장에서는 보기를 먼저 보고 주제를 파악한 후 지문을 읽어주세요. 화자가 어떤 생각, 감정, 정서를 갖는가, 시의 전체적인 분위기와 맥락은 어떤가, 시의 핵심이죠, 그쵸? 고어 해석은 칠십 퍼센트 정도까지만 되어도 충분하고요. 그 이상은 집착이라고 생각합니다. 현대시는 시의 전체적인 분위기와 맥락을 파악해야 해요. 개별 시어는 해석이 되면 좋겠지만 거의 안 될 겁니다. 여러분들은 문학 교수가 아니잖아요, 그죠? 보기를 바탕으로 지문을 읽으면서 화자의 생각, 감정, 정서, 시의 분위기와 맥락, 나아가 시어가 긍정인지 부정인지 정도까지만. 괜히 더 힘쓰지 마시고 선지로 바로 접근해주세요. 선지를 통해 해석을 받아들이는 것이지 절대 직접 해석을 하는 게 아닙니다. 고전소설은 아주 쉬운 비문학이라고 생각해 주세요. 문학이라고 생각하시면은 정보 처리에 소홀해질 수가 있거든요. 고전소설은 깊이 자체가 아예 없는 수준이기 때문에 해석의 여지가 거의 없어요. 세부 정보 처리에만 신경 쓰면 됩니다. 세부 정보는 무엇이 있냐? 소설의 구성요소 셋, 인물, 사건, 배경. 어떤 인물이 어떤 배경에서 어떤 사건을 접하는지. 특히 고전소설은 인물의 호칭이 여럿인 경우가 많죠. 이를 주의해서 읽어주셔야 합니다. 현대소설은 고전소설과 비슷하지만 깊이가 있을 수도 있어요. 이해에 어려움을 겪을 수도 있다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당황하지 마시고 여전히 기본적 태도 적용해주세요. 인물, 사건, 배경. 보기가 있다면 보기를 바탕으로 지문 읽어주세요. 소설은 시보다 이해하기 쉬울 수밖에 없어요. 정보가 많지만 오히려 정보가 많기 때문에 의미가 함축적이지 않기 때문이에요. 마지막으로 일 인칭과 삼 인칭을 구분해야 해요. 일 인칭은 뭐 주인공 시점이든 관찰자 시점이든 나의 시선으로 소설이 전개되죠. 나의 감정, 생각, 뭐 다른 인물이나 다른 사건에 대한 판단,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삼 인칭은 인물과 감정과 생각은 여전히 중요하지만 인물과 인물 사이의 관계와 사건 위주로 읽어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EBS. 많은 분들이 EBS 연계 공부를 굉장히 많이 하죠. 그런데 가장 효율적인 방법은 무엇일까? 생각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국어 과목에서 EBS 연계는 문학만 해당한다고 생각해요. 다른 영역, 화작, 언매, 독서. 연계 공부를 해도 큰 의미가 없다고 생각해요. 그렇다면 EBS 문학은 무엇을 외워야 하는가? 시는 작품의 주제, 전체적인 분위기, 화자의 정서. 소설은 작품의 주제, 인물의 성격, 인물 간의 관계, 사건, 배경. 딱 이 정도까지가 가장 효율적으로 EBS 연계를 체감할 수 있는 선이라 봐요. 수능 공부를 할 때요. 어떻게 하면 효율적으로 공부할 수 있을 것인가를 좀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쓸 수 있는 시간은 매우 한정적이니까요. 그쵸? 독서 영역은 매우 긴 영상이 될 것 같아서요. 추후 새로운 칼럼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